이준석 개혁신당 의원은 윤석열 대통령 입장에서 한동훈 국민의힘 당대표가 선출된 것에 대해 이거를 흔히 욕쟁이 할머니 맛집에 비유한다고 28일 밝혔습니다. 이준석 의원은 지난 28일 MBN 시사 스페셜 정운갑의 집중 분석에 출연해 이같이 말했습니다. 이 의원은 향후 당정 관계를 어떻게 전망하느냐는 사회자의 질문에 한동훈 대표는 선거를 졌음에도 불구하고 대표로 한번 신임받은 것이 이례적인 상황이라며 윤석열 대통령 입장에서도 이런 상황이 특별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이어 그는 이준석은 마음에 안 들어도 선거는 이겼는데 여기는 선거도 지고 마음에도 안 든다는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그는 아무리 이준석이 기분 나빠도 선거는 이기니까 맛집인데 이거는 기분에도 안 들고 맛도 없는 집이다라며 우리가 욕쟁이 할머니 맛집에 가는 이유는 맛집이기 때문에 가는 거지 욕쟁이 집이기 때문에 가는 게 아니다라고 말했습니다. 이어 그는 욕만 먹으면서 왜 그 집을 가느냐며 이게 아마 한 대표를 바라보는 윤 대통령의 심정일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이를 본 네티즌들은 비유 재밌네요. 욕쟁이 할머니 맛집이라니 등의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